오늘은 야간 보팅을 위해 항구를 찾아왔습니다. 제법 쌀쌀해진 날씨지만 <coughs> 여러분들께 시즌 막바지인 팁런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야간 항해 장비와 안전장구를 꼼꼼히 챙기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간간히 이제 팁런 조황 소식들이 들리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 저는 솔직히 오늘 너무 무섭습니다 지금. 왜냐면 이 땅콩만한 보트에 <laughs> 지금 거대한 킹킹님과 이렇게 같이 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언제 침몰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아, 무서워요 아주. 영상을 딱 키자마자 바로 히트! 뭐 약속된 장소입니까? <laughs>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잡으시고.
너 차를 끌고 왔는데? 폴링 왔는데?
뭐였지? 뭔 소리지?
사이즈 어때요? 괜찮아요?
무망망 같아. 아, 형 지금 뜰채 해줘야지.
원한 것 같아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뜰채 여기 있습니다.
뜰채 주세요, 그러면.
뜰채. 잠시만요.
너 차마자 물었습니다.
오, 사이즈가 아주 그냥 콩이만 해요. <laughs> 너무 작은 거 아니야?
너 차마자 물었는데?
자, 넣자마자 그냥 시작하자마자. 자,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주시고 잘 담아주세요.
오프닝으로 무늬오징어 한수.
빨리 담으세요. 자, 저도 빠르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야, 넣자마자 나오냐?
아니, 놓자마자 바로 그냥 가져가더라고요. 폴링에 물었어요.
좀 뒤로 좀 앉으세요. 앵글 안 잡히니까. 좀 편하게 뒤로 앉으셔도 되잖아요.
여기서부터 언제부터
너울도 안 치는데.
통 때문에.
정확하게 딱 문이 있는데 내리셨나봐요. 내리자마자 짧게 짧게 두 번씩만 이제 피치로 올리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어제도 나왔었는데, 어제 탐사차 나왔었는데 어제도 꽤 괜찮았어요, 사이즈가. 근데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해봐야죠 뭐.
아, 지금 왜 로드를 이쪽으로 옆으로 훔치세요, 자꾸. 엉키게.
지금 앵글을 가리잖아요, 당신이. <laughs> 이 땅콩만한 보트에서 뭘 말해요, 지금. <laughs> 예?
저한테 엉키잖아요.
님하고 탄 거 자체가 지금 <laughs> 불편해요. <laughs> 이상하게 촬영하면 잘 안 물더라고. 애들이 방송을 알아. 지금 보라 색깔 30g 팁런 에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파란 색깔 K무라 30g 팁런 에기를 <laughs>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질 약은데? 치긴 치는데? 살짝 펴졌어, 팁.
좀 떠 있어요. 떠서요, 그냥. 아예. 애들이 떠 있는 것 같아. 아까 떠서 올랐어.
자, 입질. 히트. 맞습니다. 자, 입질 약아. 살짝 살짝 치는데 한번 또 피치를 주고 멈추니까 받아먹네. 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스타트. 자, 잘 보세요. 뒤에 혹시 따라오는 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천천히 올려올게요. 천천히. 그대로 릴링으로. 와우. 먹물을 아주 그냥.
아, 내 눈!
아유, 감사합니다. 물 빼고 먹 쏠 수도 있기 때문에 뜰채는 항시 가지고 다녀야 돼요. 처음에 못 모르고 보팅할 때 뜰채 안 갖고 다녔다가 온몸이 범벅이 돼가지고. 사이즈는 좀 작은데 그래도 킵 사이즈입니다. 네, 나이스. 사이즈는 좀 아쉬운데 이제 또 여기서 좀 훑다가 좀 깊은 쪽으로 가면 사이즈가 좀 괜찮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앵글이 좀 안 나와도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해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어떻게 영상이 나올지 <laughs> 참, 카메라는 뒤에 등지고 지금.
사장님이 로드를 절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앵글이 잘 잡힐 거예요.
사장님 물이 지금 일로 흐르고 있는데 그럼 보트에 구멍 낼까요? 바늘로? <laughs> 이 사장님 진짜. 우선 물이 지금은 적당히 딱 가고 있으니까 포인트는 많이 벗어나지 않을 것 같아. 딱 적당히 적당히 지금 빠르게 흐르지 않는 상황이니까. 지금도 치고 있어요, 살짝. 아, 쳤어요. 쳤는데 후킹이 안 돼. 바로 다시 내리고 바닥까지 한 찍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한번 또 붙을 수 있으니까 짧게 두 번만 올리고 다시 반응 체크. 자, 아, 또 후킹이 안 됐어요. 반응은 했는데 후킹이 안 했어요. 어? 터졌습니다. 쓸렸어요. 터졌어요. 터졌어요.
스냅이 열렸던가?
오, 씨발.
치고 있어요. 지금 반응은 계속 있어요. 아, 킹콩님이 쇼크 리더를 어떻게 묶었길래 <laughs> 쇼크가 나갑니까? 쇼크가.
오, 왜?
이게 유어선 일반 배 타는 거랑 보팅은 좀 팁런이 약간 좀 틀려요. 왜냐면은 어찌됐건 일반 배를, FRP 배를 탔을 때는 이 수면하고 저희가 이제 액션을 넣는 난간의 길이가 길기 때문에 로드를 좀 내려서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제 보팅 같은 경우는 수면하고 맞닿기 때문에 짧은 액션으로 짧게 짧게 그렇게 하면서 이제 입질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약간 어려운 면이 있죠. 처음 할 때는 팁에도 많이 감기고 많이 꺾이고 그러신 분들도 많아요. 보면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 지금도 팁이 한 두 마디 잘린 로드로 지금 팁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킹콩님도 많이 해먹었죠? <laughs> 그리고 보트가 바람에 많이 밀리기 때문에, 작은 보트이고 또 많이 밀리기 때문에 간혹 그냥 스테이를 좀 길게 줘서 이제 끄슨바리 형태로 이렇게 운영할 때도 있습니다. 좀 보신 분들이 좀 약간 지루할 수 있는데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앵글이 안 나와서 지금 뭐 로드를 이렇게 또 끝도 보여드리고 하고 싶은데, 좀 낮에 좀 이렇게 나오면 괜찮은데 지금 시즌에 낮에 하는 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맞습니다. 히트. 입질이 엄청 약아요. 스테이 좀 길게 주고 흘려보았는데 받아막네 바로. 맞습니다. 자, 뒤에 쫓아온 놈 없나? 한번 더 체크하고 천천히 천천히. 이번에는 그래도 아까 거보단 좀 큰 것 같아요. 아니면 파이팅 넘치는 녀석일 수도 있고. 한번 올려봅시다 한번. 이번엔 사이즈 괜찮네.
물 안 빼 다 봤어?
다 빠졌어. 자, 아유, 빼보세요. 빼보시죠. 네. 자, 이번엔 사이즈 괜찮은 녀석 올라왔네요. 오, 이 정도 사이즈만 올라와도 thank you인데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오르네.
히트 왔습니다. 입질이 약아요, 엄청.
알았어요?
히트. 딱 pinpoint 오니까 바로 물어주네. 그래도.
11m, 10m에서 20m 사이네.
자, 왔습니다. 물 뺐습니다. 자, 이렇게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올라왔습니다. 자, 내려다 드려요?
진상 던졌어요?
저 갈까요?
네, 내주세요.
아, 나 이 사람이 진짜.
맞아요.
옛말에 어른들 말이 틀린 말이 없어. 친구를 잘 두라. <laughs>
예.
히트. 나이스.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올리세요.
네, 좋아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배가 돌고 있어요, 지금. 킹콩님 때문에. 바닥 같은데요, 킹콩님?
아니요.
천천히 올리세요, 천천히.
네, 좋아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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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가까 와야 뜨지, 그치. 자, 사이즈 한번 보여주시고. 아, 사이즈 괜찮은 분이 올라왔네.
이거 존나 많이 나오네.
그 정도면 뭐 안 쏴요. 히트 왔습니다. 아, 더블 히트. 바로 왔어요, 바로. 빨리 내리세요, 킹콩님. 스팟 지나가기 전에. 아, 왔습니다. 자, 이렇게 한 마리 추가합니다. 한 마리 추가. 아, 다리 좀 치워주세요.
다음 정차역은 무늬 포인트, 무늬 포인트입니다. This stop is Squid Point, Squid Point.
히트 왔습니다. 살짝 떠있네요, 이번엔. 살짝 떠서 물었어요, 이번엔.
우리 킹콩님께서 에기로 닷을 해주셔가지고 포인트를 안 벗어나고 잘 잡았습니다. <laughs>
이거 어렵구만.
아, 한 마리 다 올랐습니다. 푹 꺼지네 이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왔습니다. 히트.
안 큰데 사이즈 좋다.
아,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네.
암캐가 많이 나는데?
빨리 담으세요. 추워 죽겠어요. <laughs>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마무리로. <laughs>